안양시가 추진하고 있는 평촌대로 지하 공영주차장 건립 사업이 난관에 부딪혔습니다. 사업비가 당초 예상했던 것보다 3배 이상 크게 늘어나는 것으로 추산됐기 때문인데요. 사업을 계속 추진해야 할지 고민에 빠졌습니다. 이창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학원과 먹거리촌이 있는 안양 평촌 학원가. 생활도로와 이면도로 모두 차들로 가득합니다. 주차 공간을 찾지 못한 차량들은 불법 주정차도 서슴치 않습니다. 밤이 되면 주차난은 더 심각해집니다. 학원 차량과 학생들을 태우려 온 차량, 버스와 택시 등이 서로 얽히고 설키면서 도로는 순식간에 주차장으로 변합니다.
상당히 혼잡하죠. 혼잡하고 엉망이죠, 한마디로. 길이 좁은 데다가 막 어떤 일정 시간 때 확 몰리니까 빠져나가기가 힘들죠. 점심 때하고 오후 한 4시부터 한 7시 사이에 애들 내려주고 저기 또 픽업하느라고.
이곳의 심각한 주차난 해소를 위해 안양시는 지난 2019년부터 지하 공영주차장 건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평촌대로 지하 13,000여 제곱미터에 학원 차량 58대와 일반 차량 211대 등 269대의 주차 공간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제가 서 있는 이곳이 평촌 학원가와 먹거리촌을 가로지르고 있는 평촌대로인데요. 안양시는 이 대로 밑을 파서 지하 주차장을 건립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실시 설계 단계에서 사업비가 크게 불어나면서 난관에 부딪혔습니다. 사업을 처음 추진할 당시 사업비는 294억 원 정도. 그런데 실시 설계 용역 과정에서 사업비가 3배 이상인 1,000억 원 정도가 소요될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여기에다 물가 상승분까지 더하면 사업비는 1,400억 원까지 늘어날 것으로 시는 추산하고 있습니다. 안양시로서는 지금의 재정 상황에서 1,000억 원 이상의 예산을 투입하는 건 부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사업을 중단할 수 없기 때문에 주민과 상인들의 의견을 듣고 추진 방향을 다시 설정할 계획입니다. 눈덩이처럼 불어난 사업비에 발목이 잡힌 평촌대로 지하 공영주차장 건립사업. 오는 2026년 8월 완공을 목표로 했던 사업의 지연도 불가피해졌습니다. Btv 뉴스 이창호입니다.